누구세요? 누구시냐고요?
두연입니다. <laughs> 짠! 오늘은 저희 집들이 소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어서오세요. 집들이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자, 일단 저희 들어오자마자 이제 신발장이랑 이제 아래도 이제 신발 넣을 수 있는 <laughs> 곳이 있고요. 네, 근데 저희가 신발이 많지가 않아서 이쪽은 그냥 대충 이제 잡화들이고, 이제 이쪽은 이제 저희 신발. 근데 신발이 둘 다 별로 없어요.
맞아요.
자, 일단 저희는 이게 중, 어, 중문이 있어가지고 좋더라고요.
중문. 중문을 이렇게 들어오시면 어서오세요.
실례하겠습니다. 슬리퍼를 신을 수 있게 해줘야죠.
네, 슬리퍼를 신으세요. 근데 선물은 안 들고 오셨나요?
아, 네.
집들이였는데 빈손이라면 다시 나갔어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저희 거실을 공개합니다. 이렇게 저희 거실은 엄청 그냥 초심플.
그렇습니다.
음.
소파를 중심으로 해서 민트색이랑 그 다음에 뭐 화이트, 민트랑 화이트가 기본 톤으로 맞춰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좀 더 어울리는 색깔들을 여러 가지 조금 한 몇 개 섞어봤어요.
네. 네, 일단 여기 보시면 이제 해바라기. 요거는 고니가 이제 집 들어올 때 꼭 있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그렇죠. 뭐 그래도 있으면 여기 뭔가 화병을 하나 놓고 싶은데 뭘 놓을까 하나, 그래도 해바라기가 무난하니까 이 해바라기를 하나 네, 구매를 했습니다.
음. 네.
이거는 좋아해요.
어, 좋아해요.
널 좋아해.
<laughs> 네. 그래서 요 원래 공간 박스는 이제 고니가 원래 자취할 때 있던 공간 박스인데요.
맞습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화이트 톤이니까 이제 화병 놓을 수 있는 선반으로 이제 사용하고 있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옆에는 요 티비다이.
네, 티비다이는 저희가 이제 한샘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거, 이것도 다 열리는 문이거든요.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열려요. 그래서 귀여운 구급차가 있지요. <laughs> 그리고 요 엄청 거대한 티비가 칠십오 인치거든요.
맞아요. 티비는 저희가 트레이더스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요 티비랑 요 스피커랑 세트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블루투스도 되고요.
그렇죠.
이거 스피커도 따로 키면 갑자기 영화관이 돼요.
영화관처럼 이렇게 뭐 이렇게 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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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 이렇게 소리가 아주 웅, 웅.
<laughs> 도망간다. <laughs> 심장이 쿵쿵쿵 하는 이제 그 소리로 이제 되는데 한번 잠깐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하면 블루투스 모드로 켜지고 딱 이렇게 약간 영화관 느낌?
음.
근데 저희는 이제 좀 컴퓨터를 많이 하고 티비는 이제 딱히 뭐 넷플릭스 뭐 이런 거밖에 잘 안 봐서 좀 저렴한데 큰 사이즈인 티비를 선택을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에어컨인데요. 오브제 걸로 저희가 이제 엘지 가전으로 싹 다 맞췄는데 이제 오브제 에어컨 이렇게 화이트 톤 했고, 그 다음에 옆 커튼 보시면 이제 저희 소파랑 비슷한 민트, 화이트.
네, 네. 그쵸.
소파 이제 초록색에 맞추다 보니까 사실 카페트가 마음에 드는 게 제가 찾아봤는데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요 카페트는 특별히 인터넷에서 열심히 찾아서.
이제 해외 직구로 이제 구매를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같은 좀 민트색에 이제 골드?
호호호호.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약간 요런 느낌.
음.
뭐 그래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소파랑. 그쵸?
그러니까 민트색이 좀 이런 색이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핑크도 잘 어울려서 이제 핑크 휴지각도 이렇게 핑크색으로 맞췄고요.
네.
그리고 저희 소파 이거 소파 자랑 한번 해야죠. 소파 기능 한번 설명 간단하게 해주세요.
소파는 이렇게 확장이 돼요. 이렇게 슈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확장도 되고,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앞으로 당길 수가 있습니다.
음, 맞아요.
이렇게 요 이렇게 이렇게도 앉을 수 있고, 그냥 이렇게 저, 뒤로 이렇게 밀어서도 앉을 수 있고.
음. 밀어서도? 음, 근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많이 써요.
맞아요, 진짜.
음, 맞아, 맞아.
그다음에 이거 스툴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는 옮길 수가 있고, 네, 언제든 뭐 위치는 옮길 수 있습니다.
음. <laughs> 그리고 귀여운 고양이 발바닥. <laughs> 귀엽죠? 이거 맨날 저희 집들이 온 사람들이 다 이거 너무 귀엽다고 해가지고 저희 집에 하나 포인트.
네, 이 소파는 어디서 구매를 했나요?
네, 저희가 자코모에서 이제 가서 직접 매장 가서 이제 구매를 했고요.
오오오.
음, 요거는 제가 이제 지금 테이블 매트를 깔아놓은 상태인데 사실 요걸 건져내면 이렇게 샤 이제 그 올리는 테이블 있잖아요.
짜란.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걸 이렇게 올렸다가 내렸다가 할 수 있어요.
음.
올렸다가 내렸다가.
근데 이거를 사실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지금 아직 잘 써보질 못했어.
그냥 앉아서 먹는 게 좀 더 편해, 편해서 저희는 앉아서 그냥 이걸 식탁, 식탁보로 이걸 같이 쓰면서 먹고 있습니다.
주섬주섬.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액자같이 이제 거실에 <laughs> 네, 있는데요. 일단 화분, 화분 이렇게 저희 세 개 원래 키우던 아이들 데리고 왔고, 새로운 화분도 하나 있고, 이제 뭐 향초, 이거는 이제 스타벅스 소리 증폭시켜주는 그 제품.
맞아요. 나무 스피커? 뭐 그런 우드 스피커?
음, 음, 음.
어, 어, 어.
근데 저희 집 조명이 좋은 게 다 이렇게 끄잖아요? 끄면 이제 하나씩 조명이 되게 많아요.
여기 조명도 있고, 네.
이게 영화 볼 때. 그리고 요거는 이건 사실, 사실 많이 안 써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켜지고, 여기
어, 그래서 저희가 우물형 천장이어서
주변까지. 다른 거 다 끄고 그거 한번 켜봐요.
뭐야?
마지막에 킨 거. 다른 거 다 끄고, 다른 거 다 꺼. 그렇지, 그것만. 어, 요렇게 킬 수도 있고.
이렇게.
네, 다양하게.
어, 그래서 되게, 음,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게 좋은 것 같아.
맞아요. 조명 뭐 저희가 따로 설치한 게 아니고 원래 있던 거라서 조명은 이렇게 다양하게 끄고 끌 수, 끄고 킬 수 있는 게 좋더라고요.
<laughs> 네, 여기는 이제 저희가 좀 많이 사용하는 이제 거실 화장실. <laughs> 아, 저기요.
아, 네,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는 그냥 뭐 딱히 뭐 별건 없고, 이제 여기는 휴지 넣고, 여기 이제 수건 넣고 하는 곳.
네, 세면대 있고 샤워 부스 조그만 샤워 부스 있고, 그러니까 요런 식.
음, 샤워부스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요거 위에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끝나지도 않는데 불을 꺼버려.
<laughs>
<laughs>
다음은 여기 비밀의 공간.
표정 왜 저래?
<laughs> 여기는 이렇게 미닫이로
네, 미닫이로 돼 있는데 여기는 이제 세탁실이에요.
쓰레기통도 있어요.
어, 분리수거랑 이제 빨래 여기 놓는 곳.
네,
그리고 세탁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색깔도 이렇게 골라서 이것도 오브제 겁니다.
네, 똑같이 같이 맞춰서 샀습니다. 세탁실 끝. 안녕.
세탁실은 그래도 넓어서 좋아. 그치?
다용도실.
어, 다용도실.
음.
자, 그리고 부엌입니다.
주방입니다. 저희 영상에서 많이 나왔죠? 주방은.
음, 주방은 좀 많이 나왔는데 일단 요게 아일랜드 식탁이거든요.
이건 원래 있던 거예요. 저희가 따로 구매한 건 아니고, 그래서 위치를 원래 가운데쯤에 있었는데 저희가 좀 더 이제 벽 쪽으로 딱 붙여서, 어,
음, 약간 디귿자 형식으로 이제 만들었어요.
이게 좀 더 편하더라고요, 확실히 이렇게 해서 쓰는 게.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아예 맞아, 훨씬 훨씬.
이게 좀 더 넓어 보이지 않아? 근데 단점. 이 아일랜드 식탁은 앉아서 먹기 너무 불편한 아일랜드 식탁이더라고요.
그렇죠. 원래 여기 이제 좀 이게 테이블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 딱 앉아서 이렇게 딱 먹으면 돼.
홈이 파져 있어야지. 음.
얘는 앉으면 이렇게
<laughs>
밥을 이렇게 먹어야 되거나 아니면 밥을 무릎 꿇고 이렇게 먹어야 되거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니까.
그래서 저희는 그냥 저기 거실에서 먹는 걸로.
그, 어, 거실 쪽에서 자주 먹어요.
예. 티비 보면서 먹는 게 뭐 좋으니까 우리는.
그래도 아일랜드 식탁 아래 보면 수납장도 이렇게 쭉 약간 회색 톤으로 수납장이 그래도 좀 많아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상부장이 없거든요. 요거 하나밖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수납은, 아, 이것도 되는 거였다, 수납.
어, 여기도 되는 거였는데
근데 키가 잘 안 닿거든요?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어 딱히 뭐 근데 쓰진 않아서 이쪽은 저희가.
와, 여기 한 두. 그치, 그치. 소금, 설탕, 뭐 페퍼론치노 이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요거 태블릿 이제 아이패드로 뭐 레-, 요리 레시피 같은 거 보면서 딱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요거를 구매해서 이렇게 세지를 했고요.
그쵸.
<laughs> 아직 한 번밖에 사용 안 한 밥솥.
밥솥. 예전에 자취할 때, 제가 자취할 때 사놓던 밥이 있어서 그거 다 먹느라고 아직까지 못 썼어요.
맞아, 그거. 그리고 저희가 엄청 많이 사용하는 네스프레소 이제 어, 캡슐 머신인데 진짜 이거 사용하면 커피값이 진짜 많이 줄는 것 같아요.
캡슐 머신. 원래 서울에 있을 때는 커피 많이 자주 사 먹었는데 음, 요즘은 거의 안 먹죠, 사서는.
맨날 배달 시-, 어, 시켰는데. 음, 음, 음. 착.
착! 이렇게 하면 딱 동선. Good.
그렇지, 그렇지.
<laughs> 여기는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바, 바에서 한번.
아, 맞아, 맞아. 바 할 때 여기는 이제 술잔이나 머그컵 몇 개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 이 아래
음. 네. 음, 맞아. 아래. 요거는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오덴에서 저희 막 사 인조? 이 인조 이렇게 구매를 해가지고
총 육 인이 쓸 수 있는 요, 요런, 요 아래는 아닌 것도 있고,
어, 맞아요. 음, 요런 거 앞접시는 사실 이게 좀 무거워서 앞접시를 이렇게 들고 먹기가 좀 불편해서.
음, 좀 더 편하게 쓸 앞접시 하나 구매를 따로 했습니다요.
그리고 요것도 이제 오브제 그 광파 오븐기인데요.
맞아요. 전자레인지입니다.
음, 전자레인지인데 이게 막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해가지고 뭐 요리도 좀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 봐봐요. 기능도 엄청 많고 오븐.
뭐 찜도 돼, 찜도 스팀 이런 것도 돼.
음, 그니까. 오. <laughs> 저희가 요거 딱 근데 여기 앞에 이제 맥주를 쫙 놓고 싶어서 요게 딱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요 냉장고로 선택을 했고, 이제 정수기, 심지어 얼음도 나온다 합니다, 여러분.
<laughs> 물도 나와요. 맞아, 맞아.
처음으로 얼음 있는 냉장고 사봤어.
응, 응, 응.
근데 되게 좋아.
만족, 만족.
약간 술 먹는 사람은 좀 좋은 것 같아.
그렇지. 그리고 그런 것도 있고.
<laughs>
따로 정수기가 따로 어디 안 놔두니까 좀 약간 공간 활용도도 좀 있고.
음, 음, 음. 이것도 오브제 이제 청소기인데 이것도 되게 좋아요. 알아서 이제 먼지도 막 비워주고 여기도 막 열 수 있어요. 이렇게 양쪽 다.
여기도 열 수 있고.
알아서 먼지 비워주니까 편하더라고요.
음, 손으로 먼지 안 베어도 되니까 그건 좀 좋더라.
그래서 저희가 오브제 요 색깔, 냉장고 요 색깔, 세탁기까지 음, 다 초록색으로 맞췄습니다.
저 이렇게 색깔을 맞췄어요. 까지. 네. 그리고 여기는 바는 뭐 저번에 다 공개 한번 해드렸죠? 바.
으, 내 사진 또 떨어진다.
예.
저, 저 다시 보수해야겠다.
오, 떨어진다, 떨어져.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제가 저건 나중에 보수하기로 하고.
자, 그 다음에 저희 둘의 안방입니다.
잘 달렸던.
<laughs> 저희 안방은 이렇게 여기도 깔끔하죠?
짠.
여기는 이제 네이비 톤으로 맞췄어요.
맞습니다. 과감하게 커튼에 과감한 색상을 썼어요. 네이비.
음, 저희는 또 이제 좀 아침에 자고 밤에 이제 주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 암막 커튼이 필수거든요.
그쵸, 그쵸.
저것도 남색, 이거 띠도 남색, 어, 포인트로 남색을 좀 줬어요.
포인트.
근데 이게 엔지예요, 요거. 김고니가 옛날에 자취할 때 썼던 티비다인데요.
내가 그 제가 자취했던 티비랑 티비다인데 버리기는 좀 아까워서 가지고 왔는데 사실 여기서 티비 거의 안 봐요.
색깔이 너무 이상해요. 그치. <laughs> 맞아. 아니 근데 난 이거를 나중에 막 리페인트나 막 하고 싶은데
어, 뭐 그거는 셀프로 나중에 한번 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지금은 조금 귀찮아서.
기회 되면. <laughs> 맞아.
<laughs>
그리고 저희 러그가 이게 느낌이 되게 좋아요, 여러분. 러그도 이게 사실 인터넷에서 구매한 거라 재질을 잘 모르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좀 잘 샀어요. 발자국 이렇게 남은 거 보이죠, 여러분?
<laughs> 부들부들하고 좋고, 그리고 요 침대는 한샘에서 구매했습니다.
<laughs> 재질이 되게 괜찮아요. 음.
Large king size.
라지킹.
이거 어둡게 하면 이렇게.
저 조명도 들어오거든요.
요거도 밝게 할 수 있고 어둡게 할 수도 있고 좌우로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저걸 움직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음.
뿡뿡.
그래서 안방은 따로 조명이 그냥 또 필요 없어가지고.
근데 이게 이것도 은근 은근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맞아. 사실 불 다 끄면 너무 어둡잖아, 밤에.
예, 예, 너무 어두워서. 그리고 이 그냥 형광등 켜기에는 눈이 너무 아프니까 밤에.
맞아, 맞아. 너무 눈 아파.
예, 그래서 저걸 잠깐 켜고 이제 잠깐 누워 있다가 끄고 이제 자는 거지.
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안방 화장실인데요. 여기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짜잔.
거실 화장실만큼 쓰진 않는데 여기도 많이 쓰는 것 같긴 해요, 좀.
음, 간단하게 조그만 좀 더 작은 샤워부스, 그리고 이렇게 세면대랑 변기.
음. 근데 좋은 게 저희가 가끔 급하게 나갈 때 여기서 한 명 씻고 저기서 한 명 씻으면 진짜 빨리 준비가 돼서 그게 되게 좋아요.
맞아, 딱 좋아.
음. 그래서 생각보다 또 혼자 쓰기에는 또 넓어. 봐봐, 여기서. 아, 이렇게 숑. <laughs> 아, 불 꺼.
<laughs>
이 비데는 원래 있던 건 아니고 저희가
셀프로 설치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디를 보여드려야 하냐면요.
쪼로론.
걸어가서
이거 그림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걸어.
여기 레일이 있, 있고 이렇게 조명도 있어서 여기 뭐가 하나가 있으면 좋겠더라고요.
맞아요. 얘 없었으면 진짜 허전했을 것 같아.
그래서 음 그림 하나, 그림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네, 모네 그림으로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laughs> 이쁜 그림. 네, 구매 하나 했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방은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똑똑. 네.
자, 여기는 저희 영상에도 많이 나왔던 곳이죠?
짜란. 네, 옷방입니다.
옷방입니다. 그래서 일단 귀여운 해피 요 러그가 여러분을 반겨주고 있어요.
데이지.
<laughs> 그리고 보시면 요거랑 요거는 이게 다 고니가 예전에 썼던, 자취할 때 썼던 아이예요.
<laughs> 맞아요. 새로 구매한 건 아니고 자취할 때 샀던 서랍장 요 두 개는 가지고 왔고,
요거 화장대 거울은 따로 설치를 구매해서 했어요.
오늘 여기는 전신 거울도
음, 여기서 이제 맨날 오티디.
오디디 하는 요 전신 거울.
<laughs> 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고니가 향수를 좋아하는데 아직 이제 향수를 모으고 있는 단계라서 이제 요것도 이제 두 개나 생겼어요. 최근에도 하나 구매를 해가지고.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뭐 제 가방. 어, 이거 모자, 귀여운 모자 한번 보여드릴까? 이런 모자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근데 한번 써보고 싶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먹는 거지.
메텔. 그렇지. 이렇게 귀까지 덮어준다고요, 얘가.
음.
여기가. 그래서 겨울에 쓰기 어, 좋은 것 같아요, 나름. 어, 왜 저러는지. <laughs> 그리고 여기 옷걸이 이거 요 행거, 시스템 행거는 저희가 또 한샘에서 네, 구매를 같이 했습니다.
근데 시스템 행거 하나 하니까 그냥 뭔가 되게 깔끔해지지 않아요?
그치, 그치, 그치. 행거 하나 있는 게 무조건 낫지, 이렇게.
그리고 제 루이비통 고니가 사준 가방.
맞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방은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저번에 영상을 너무 이제 꾸미는 걸 너무 잘 열심히 찍어놔서 잠깐만 보여드릴 거예요. 잘 보세요. 오, 봤어?
아니, 의자밖에 안 나와. 네, 여기는 바로 컴퓨터 방인데, 오, 저 편집하고 하는 방이라서 나중에 이것도 두윤이가 영상으로 네, 올린다고 합니다.
다음 주에.
그래서 여기는 아직 미공개.
맞아요. 저희는 아직 미공개예요. 딱히 뭐 저희 신혼집 별로 볼 게 없죠, 여러분?
<laughs> 별로 볼 게 없대.
<laughs> 아닌가?
궁금증이 해소되지 않으셨을까?
맞아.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 집들이 끝났으니까 나가세요.
아, 안녕히 계세요.
어, 네, 수고하세요. 나가!
<laughs> 이씨, 안 나가.
<laughs> 알았어.
여러분, 저희가 이제 집들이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제가 까먹은 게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마스크 쓰고 패딩 입고 이제 나갈 준비를 하는데 저희가 이제 왜 나가냐면 이제 저희 집에 이제 수납, 수납장?
그렇죠. 수납 공간이.
어, 수납 공간이 방마다 다 없거든요. 근데도 저희가 약간 이 집을 선택한 이유가 이제 저희 밖에 있습니다. 한번 나가볼까요?
네, 그러면 갑시다.
음. 자, 여기가 저희 창고인데요. 지하 일 층에 있어요. 그래서 조금 지저분할 수도 있는데 뭔가 엄청 조금 짐이 많긴 한데 저희가 이제 여기 선반 하나를 이제 구매해가지고 저희 있던 피규어들을 다 여기다 놨거든요. 그리고 뭐 킥보드도 있고 이제 <laughs> 제가 뽑았던 상품들도 여기 많이 이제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에도 이제 짐이 많고 다 피규어들 한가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창고까지 이제 완벽하게 보여드린 것 같아요.
맞습니다.
짠!
짜잔!
제 친구들이 집들이 선물을 어, 이렇게 사다 줘가지고 음.
어. 막간을 이용해서 저희가 또 한번 리뷰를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주 저희한테 너무 잘 맞는 선물을 어, 센스 있게 잘 사와가지고 제 친구들 짱!
대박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아, 진짜 너무 고맙다 이거는.
<laughs> 그치, 완전 저희는 그치, 우리도 근데 막상 또 저희 돈으로 사기엔 또 가격도 좀 부담되고 딱 그런 선물 잘 사왔어, 내 친구들이.
가지고 싶었는데. 아, 좀 그렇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 게 원래 진짜 선물을 받기 받으면 기분 좋단 말이지.
이렇게 있네요.
하나씩.
이거는 설명서인가 보다.
응, 설명서. 이거는 아, 이거 맥주 나오는 그건가 보다.
와, 맥주 따오는 따르는 손잡이 레버.
어허. 맥주 받침대인가 봐요. 컵 받침 이렇게.
응.
자, 조심해서
오.
꺼내슈.
와. 와.
우와, 대박.
뭐야. 엄, 엄청 좋아 보여.
진짜.
아, 맨들맨들. 우리, 우리 여기 주방이랑 잘 어울려.
짜잔.
그치?
어, 그러니까 색깔이 딱 좋은데 진짜?
색깔도. 음.
여기 하이네켄이랑 적혀있네.
오, 그렇네?
너 떼지 마. 알았지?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요거 한번 연결해보자. 몰라, 뭐. 자, 이렇게.
음, 이렇게 끼는 부분이 있긴 하네요.
이렇게. 된 거야, 이게?
음, 빠지네?
왜 빠져?
어, 안 빠진다.
아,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된겨, 이게?
어, 됐어, 됐어.
어. 열어봐요.
오, 호스?
오, 이게 뭐예요? 아, 호수.
여러분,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를 이제 여기 딱, 딱 구멍에 맞춰서. 응, 됐다.
음, 음, 넣으면 돼.
그리고 이제 요거를 넣으면 되겠죠?
와, 간단하네?
엄청 간단한데? 그 다음에 아까 요거 뗐던 거 이거.
얘가 고정시켜주니까 되긴 하겠다.
어. 장착 완료!
오! 어?
자, 이제 전원을 켜보겠습니다요.
뭐가 달, 달라져?
전원을 어, 켰어! 이게 전원이 켜진 거고 온도가 맞으면 여기에 불이 들어오나 봐. 지금 근데 불 들어와 있는 거 아니야?
아, 아니?
초록 색깔? 아, 아닌가? 더 밝게 들어오나 보지 이게?
아직 안 들어와 있어. 음, 음.
오호.
그래서 저희는 여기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위에 이제 옆에가 저희 이제 바 테이블이잖아요. 그래서 바로 여기서 맥주를 따라 먹을 수 있는 아주 최적의 동선.
찐 술집이다 진짜 찐 술집. 와.
이, 이게 생겨서 진짜 술집같이
어, 대박. 이제 그러면 이제 이걸 탁 하면 맥주가 쫘르르르르.
아니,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거 딱 개봉하면서 골뱅이랑 같이 먹으려고 골뱅이 사왔는데 일단은 얘가 좀 적정 온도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요거랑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그렇죠. 그럼 바로 요리 고고!
자, 여러분, 저희 안주가 준비돼가지고 한번 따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호호. 자, 일단 맥주 잘 나오는지 테스트?
<laughs> 역시 예전 알바생. 오!
음.
역시 초반에 원래 거품.
처음에 원래 거품이 이렇게 많이 나오거든요.
맞아.
잘 따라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거품 많다.
호호.
<laughs> 거품이 많다.
아, 아 이게, 이게 잔이 이게 이, 이, 이렇게 돼.
마지막에 살짝 많았다. 아직은
이. 자, 두 번째는 좀 더 잘 따르겠죠, 제가? 이걸 끝까지 잔에 딱 대고 있어야 되는데 얘가 잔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안 넘쳐, 안 넘쳐, 안 넘쳐.
안돼. 오!
<laughs>
거품 반 맥주 반.
거반 맥반.
자, 여러분, 저희 안주 클래스입니다. <laughs> 야식의 진심인 편, 이 새벽 여섯 시 이십오 분에 골뱅이를 해먹는.
<laughs> 절대 사 인분 아니고요. 저희 기준 이 인분.
<laughs> 근데 내가 봐도 오늘 좀 많다.
<laughs> 바로 한번 야식 먹어보자.
야, 짠!
짠.
아, 야.
오, 진짜 맥주집에서 생맥 먹는, 생맥 먹는 딱 그 느낌인데?
오, 너무 맛있는데? 와, 진짜 생맥주인데?
너무 좋아.
오늘 집들이는 이제 진짜 여기서 끝입니다. 안녕.
안녕.
얌.